오늘은 지안이 아이니 증조할머니 팔순잔치. 증조할머니 팔순잔치 왔어요.
귀여워.
<laughs>
아이나.
아이나, 고모. 고모. 예. <laughs> 뭐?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똑똑똑. 주소 들어가요. 똑똑똑. 주소 들어가요. 똑똑똑. 똑똑 똑똑 똑똑.
몇 년 만이야?
너 뭐 카메라맨이야?
네, 오늘 카메라맨. 네. <laughs> 아이고, 쟤네 울까봐 내가 가지를 못하겠네.
이제 안 울어.
이제 안 울어?
이제 괜찮아졌어.
자, 제주도 인사. 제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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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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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미. 구미. 아, 여기 구미. 아, 얘가 뭐야? 아, 여기, 여기도 고개를 안 돌리네.
왜?
장남. 자, 중국.
중국이라뇨?
중국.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야, 오늘 카메라맨.
야, 이쁘게 좀 찍어줘봐.
이모 이뻐요. 제일 이뻐요. 숙모님도 예뻐요. 고생하셨어요. 올라오시냐고. 여기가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맨.
자, 덕민아, 봐봐. 인사해.
안녕하세요.
왜 손과 보고 데리고 간다면 딸보다 셋째 딸이.
인사해.
우리 큰딸.
<laughs>
여기 외삼촌, 외삼촌 할머니.
인사해야 돼. 외삼촌, 외삼촌, 외숙모, 외숙모.
어, 외할머니의 오빠 동생들 여기 쭉 다.
자, 인사해주세요.
아, 역방이라서 안 예쁘게 나와.
인사해주세요. 한마디.
어, 우리 할머니 팔순 축하드려요.
숨.
아롱이 달롱이 다 달랐을 육남매를 차별 없이 정말 차별 없이 골고루 잘 먹이고 잘 키워주셨어요. 어, 육남매를 이렇게 키워주신 엄마 순자씨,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 우리가 그렇게 훌륭하다 싶은 딸이 아니고 아들은 아니지만 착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이웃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저희 나름대로 생각하면 정말 잘 컸거든요. 그리고 정말 잘 나이 들어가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정말 많은 기도로 보험을 들어주신 것 같아. 반석교회의 벽과 천정이 다 하는 기도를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잘 아실까 생각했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건강하게 우리 육남매를 위한 기도를 해주면서 매일매일 감사로 채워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래요. 마음 편하게 자식들 걱정하지 말고, 걱정은 마음속에 넣어도, 싸움도 마음속에 넣어도, 아빠 미워하는 거 요만큼도 넣어도, 엄마 아빠 우리를 낳아주셔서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팔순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이 가끔 가다 만나니까 얼굴 다 잊어버려. 손 잡았어?
딸이에요. 예, 예, 아까.
얘 막둥인가?
아니요, 큰애.
크네?
예, 큰애, 저, 저, 둘째.
아, 손자, 손녀.
예. 아니요, <laughs> 딸, 딸.
아,
딸.
딸.
손녀.
이따가 앉으실 거예요? 발 때문에 보이질 않아. 어, 옆, 옆으로 빼야 될까요? 아버님 잠깐만요. 그래서 아버님 안으로 들어가시고.
와.
잠시만, 잠시만요.
네네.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손 잡으세요, 손. 손 잡으세요.
가까이 가면 안 되겠지?
자, 좋습니다. 어머니 얼굴 이쪽 더 돌리세요. 응, 응. 웃으셔야 돼. 어머니, 야, 해벌레 웃으면 돼. 해벌레. <laughs> 활짝. 어, 활짝 여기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하트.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하트. 반대 손으로. 손, 손은 잡으시고, 어머니 여기 손 잡으셔. 그냥 아버님 손 잡으세요. 어, 이쪽 손으로. 이렇게. 그렇죠. 자, 사랑해요. 어, 활짝 웃어야 돼요. 어머니 어떻게 해요? 해벌레. <laughs> 아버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활짝 더 웃으셔야 돼요. 어머님도 그렇죠, 그렇죠. 여기 보시고 아버님 그렇죠. 오케이, 됐습니다. 사랑해. 어, 사랑해. 우리 어머니 아버님 하트. 하트. 응, 응. 하트. 아버님 얼굴 뭐 안, 안 보여요? 응, 응. 오케이. 자, 하트 사랑해. 활짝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대로 카메라 보시고요. 자, 미소 주시고 스마일해서 어머니 얼굴 이쪽 조금만 더 돌리세요. 네, 됐습니다. 그대로 스마일. 해벌레 같습니다. 해벌레. 우리 어머니 안경 바짝 쓰세요. 그렇죠. 오케이. 다시 한번. 자, 스마일. 또 한번 활짝 미소. 어머니 여기 보셔야 돼요. 아버님 무서워 죽겠어요, 아버님. 그렇죠. 활짝. 어머니 또 안경 또 내려왔다. 안, 안경 또 내려왔어, 안경. 어, 서쪽, 서쪽. 너무 올리셨어. 자, 여기 보시고 다시 스마일 활짝. 마지막으로 웃어야 돼요. 하트, 하트. 이렇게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자, 축하해주는 의미에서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자, 사랑해. 사랑합니다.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주세요? 아, 알았어. 일로 와.
어.
뽀뽀 한 번 하고.
뽀뽀.
아.
치사하다, 뽀뽀.
오.
요게 아주 그냥 요게 요게 요물이구나 요게.
요게 요물이구나.
봐봐. 아우, 야, 너 이렇게 너 쉬운 남자야? 어, 이렇게 쉬운 남자야? 네? 와, 아인이 한번 안아봤다.
이쁜 짓 해봐.
야, 묵직하다 남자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런 쉬운 남자, 쉬운 남자는 매력 없다.
아유, 저게 재밌어.